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트래블데일리 오늘 또 뉴스 찾아왔습니다. 트래블데일리 이정민 기자입니다. 4월 11일 화요일자 순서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봄이면 꽃가루 알러지 때문에 아주 힘든 기간을 겪습니다. 드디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코맹맹이 소리가 나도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전세기 상품이 이제 슬슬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무엇이냐? 정상궤도 복귀가 빨라지고 있다는 그 시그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주항공이 기업 창사 이후 처음으로 인도네시아 노선 전세기 운영을 합니다. 대한항공이 아시아나 항공과의 해외 기업 결합 승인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은 나라가 몇 개 안 됩니다. 그 중요한 나라만 해결되면 미국, 일본 또 어디더라? 예. 해결되면 이제 거의 끝나 한 9부 능선이 넘어가는 거가 되겠습니다. 티웨이 항공이 인천과 돈무앙 노선 신규 취항하고요. 어플리케이션 하나로 항공부터 택시까지 예약 그리고 결제까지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국토부가 밝혔는데 이제 시작 단계입니다. 지금 완성된 건 아니고 항공까지 예약 결제가 가능할지 요거는 조금 복잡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좀 더 기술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 나중에 한번 살펴드릴게요. 자, 그 중동의 대표적인 그 페스티벌이죠. 두바이의 푸드 페스티벌이 10주년을 맞았는데요. 올해도 또 성대하게 현지에서 열립니다. 롯데관광은요, 최근 일부 언론에서 나온 계속 기업 가치 존속 불확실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냈습니다. 레드캡 투어가 나라장터 최우수 등급을 땄고요. 싱가포르와 제주 SIT 상품과 단독 상품 개발 확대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호캉스 말고 효캉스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궁금하시면 트래블데일리 뉴스 보시면 되고요. 한국문화관광연구에서는 관광지식 카드뉴스 공모전 시작합니다. 자세한 뉴스 궁금하신 분들은 www.traveldaily.co.kr 들어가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첫 소식이 하나요. 오늘 소식. 최근에 여행사, 그러니까 좀 대형사 위주의 전세기 상품이 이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엇인고 하니 많은 분들 뭐 아시겠지만 이제 어느 정도 정상 수준 복귀로 거의 이제 더 다가가고 있다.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 그런 신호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보면은 이제 outbound와 또 대형사, 뭐가 하나 모두 기타 등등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대형사 위주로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중국에서 한국 상품 팔아라 이렇게 되면 이제 inbound 부분, 그 다음에 지방발 전세기 운영도 본격화될 것으로 보여요. 지방은 지금 문제가 뭐냐면 뭐 아시겠지만 사람이 없어요. 코로나 때문에 자의반 타의반 떠났던 사람들은 다시 안 오고요. 신규로 여행사에서 뭐 한 명이 됐건 여러 명이 됐건 모집하려고 해도 안 오는데요, 잘 여행사. 네. 그게 문제인데 뭐 그렇게 해갖고 지방발 전세기까지 운영이 되겠어? 지금 전세기 운영해라 지금 이게 계속, 계속 가냐 안 가냐가 문제인데, 그죠? 지난해 4분기부터 일부 시작된 전세기 상품은 올해 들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 거의 이제 한진관광에서 10월에 일본 그 가고시마 전세기 상품을 출시했었어요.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하나투어가 올해 1월부터 일본 소도시 중심으로 전세기 상품을 선보이고 있고요. 하나투어는 2월과 3월에 출발하는 일본 소도시 상품에 이어서 3월에도 도야마 전세기 상품을 선보였고요. 이제 장거리로 이제 또 시작을 합니다. 하나투어는 7월과 8월에 출발하는 대한항공 이용한 직항 알래스키 전세기 상품 단독으로 선보였습니다. 요게 국내 유일의 직항이자 단독 전세기래요. 그래서 100% 출발 확정이 된 거고요. 시애틀을 경유해 16시간 이상 소요되는 정기편과는 달리 있어요, 정기편도. 하지만 앵커리지 공항까지 약 9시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직항이래요. 알래스카 직항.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거지. 7월 24일, 7월 28일, 8월 1일, 8월 5일 4차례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결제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좀 유리한 점들이 많네요. 그 다음에 앵커리지 시내 관광도 포함이 되고요. 여러 가지 뭐 빙하 같은 거, 최대 규모의 빙하 이런 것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하나투어는 어쨌든 이제 장거리 시작을 했고, 모두 투어도 지난 2월 코로나 팬데믹 이후 처음으로 전세기 상품 일본 센다이 아시아나 항공 단독 전세기, 3월에는 베트남 다낭 이렇게 출시했었고, 한진과 롯데도 2월부터 그리스를 비롯한 직항 전세기 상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한진관광은 아무래도 이제 대한항공 끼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유럽 노선의 장거리 유리하지요. 예, 뭐 그런 특수성이 있어서 그건 좀 감안하더라도, 롯데 JTB도 4월 말에, 이번 달 말에 출발하는 도야마 단독 전세기 상품 선보였고요. 교원투어는 오늘 발표한 건데 티웨이항공 전세기를 이용해서 인천 세부, 인천 보라카이, 인천 다낭 상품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대형사 위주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고, 뭐 국적 LCC도 전세기 노선 이거 좀 확보를 시작을 합니다. 제주항공 같은 경우는 창사 이래 처음으로 인도네시아 전세기를 운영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인천 출발해서 마나도와 인천 바탐 노선 전세기, 제주항공 설립 후 처음으로 하는 인도네시아 노선입니다. 5월에 둘 다 뜨고요. 에어부산도 지난 1월부터 3월 29일까지 부산 비엔티안 전세기를 운영한 바 있죠.
최근에 여행사의 단독 전세기 상품의 경우 장거리 노선으로 확장되는 가운데 일각에서는 팬데믹 이후 정상 궤도로의 복귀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평가라고 평가했습니다. 아무래도 뭐 누구나 우리 여행업계, 관광업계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은 아마 이런 일반적인 평가는 내릴 수 있고요. 어찌됐건 저찌됐건 아마 그 여름, 봄에 좀 지나고 여름 지나고 나서는 본격적으로 좀 2024년 되기 전에 올해 하반기 중에는 완전 회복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문제는 뭐냐? 문제라기보다도 그냥 제 뇌피셜입니다. 이거는 제 뇌피셜. 제가 이번에 프랑스 출장을 갔다 와서 보니까 한국이 outbound 3천만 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2,800만 명 정도가 최고치였잖아요. 3천만 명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일단 여행을 많이 가는 세대들이 많이 갈 것처럼 보이잖아요. MZ 세대들. 근데 아니더라고. 예. 여러 가지 분석과 문제가 있겠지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냥 일본의 뒤를 쫓아가지 않을 그런 좀 우려가 좀 들어요. 그냥 뇌피셜이에요. 예, 그냥 느낌적인 느낌. 예. 근거 없습니다. 예. 그렇다는 말씀을 좀 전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도 이 알러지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안녕.